요즘은 많은 사람들이 이제 암병에 걸리는 것들을 보게 되어지는데, 암병이 걸렸을 때에 육신으로 있는 심령은 암병 걸렸으니까 암이에요. 죽음이 눈앞에 다가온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근심, 걱정, 불안, 두려움이에요. 이러다가 나 정말 죽는 거 아니야? 그러면 나 죽으면 우리 가족들은 어떻게 하나? 불안한 거예요. 두려운 거예요. 여기 샬롬이 안 되어진 상태가 되어지는 것이죠. 육신에 있는 심령은 계속해서 평안이 안 되어져. 그래서 근심, 걱정, 불안, 두려움으로 가다가 어떻게 되어집니까? 나중에는 이제 원망까지 가는 거예요. 원망까지. 내가 그래도 지금까지 살아가면서 남에게 해코지하지 아니하고 정직하게 선하게 살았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리고 또 나는 무엇보다 누구를 믿어? 예수님 믿고 헌금도 많이 하고 주일 성수도 잘하고 하나님 앞에 봉사도 잘했는데, 처음에는 근심 걱정하더니 그 다음에는 어디로 가는 거예요? 날 왜 이렇게 죽음으로 몰고 가는지, 아직도 더 누려야 될 것이 많고 아직도 이 땅 가운데서 더 즐겨야 되는데 원망 짜증으로 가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신으로 서 있는 심령은 계속해서 무엇으로 가는 거예요? 근심, 걱정, 불안, 두려움, 불평, 불만, 원망, 짜증으로 죽어서 고상하는 사망으로 가는 거예요. 그 심령은 아직 암으로 죽지는 않았는데 벌써 이 땅 가운데 사는 삶이 뭐야? 평안이 아니야. 생명이 아니야. 죽어서 죽음으로 가고 있는 여정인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안에 사는 심령들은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 내 생명을 주관하시는, 그리고 나의 걸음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이 누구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생명을 주관하시고 내 걸음걸음을 인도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니까 내 생사화복은 누구에게 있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있는 거예요. 내가 굳이 내 생사화복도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데, 그럼 남겨진 가족들의 모든 여정들도 누가 주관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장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생명의 주관자이십니다. 내 생명뿐만 아니라 우리 가정을 하나님께서 걸음걸음을 인도해 가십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맡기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더 중요한 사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했던 고백이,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기 때문에 금신상에는 절할 수 없습니다. 혹여나 당신이 우리를 저 풀무불에 집어넣는다 할지라도, 그래서 우리가 저기서 다 죽는다 할지라도, 그럴지라도 우리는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이 고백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에게 있었잖아요. 내 생명을 주관하시고 우리 가정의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이 누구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시는 분이 아니시고, 나는 결코 하나님을 버릴 수 없습니다. 내 믿음을, 내 신앙을 저버릴 수 없습니다. 너희가 열매 맺은 대로 가느니라 하셨는데 내 중심에 사망에 죽어 썩고 상하는 사망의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어떤 환난이, 어떤 고난이, 고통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나는 예수 그리스도로 생명으로 갑니다. 하나님이 나를 그 암병으로 죽이신다 할지라도 이곳에는 틀림없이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습니다. 어떤 계획하심? 내 안에 이 암병을 통하여서 내 중심에 죽어 썩고 상하는 더러운 악취덩어리인 이 암을 벗으라고 하나님이 육신의 질병을 허락하셨습니다. 주님, 내 중심에 악을, 독을, 더러운 악취를, 암병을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면서 육신은 암으로 죽어가지만 내 중심에는 그 더럽고 추악한 악취가 나는 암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깨끗함을 얻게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주님, 죽어 마땅한 죄인의 괴수입니다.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영영이 꺼지지 않는 지옥불만은 아니 됩니다. 주님, 이 역사를 통하여서, 이 암병을 통하여서 내 안에 생명되어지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 안에, 우리의 자녀들 안에 생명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고 주의 이름 부르며 나아가는 그 심령 안에는 죽어 썩고 상하는 사망이 떠나가게 되어져. 근심, 걱정, 불안, 두려움이, 불평, 불만, 원망, 짜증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가게 되어져.
더 이상 죽어 썩고 상하는 사망이 아니라 주의 이름 부르며 주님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 여정 속에 죽지 않고 썩지 않고 상하지 않는 영원한 생명으로 사는 자에게 하시고, 전에는 조그마한 일에도 근심, 걱정, 불안, 두려움, 불평, 불만, 원망, 짜증으로 악을 독을 쏟아내며 사망으로 가던 심령이 예수님 믿는 믿음으로 주님이 가신 십자가의 길, 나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 지고 주와 함께 죽음으로 따라가는 그 여정 가운데 더 이상 죽음이 없습니다. 더 이상 사망이 없습니다. 더 이상 근심, 걱정, 불안, 두려움이, 불평, 불만, 원망, 짜증이 없습니다. 그 중심에는 생명이 넘쳐. 그 중심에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샬롬 되어지지 않던 심령이 샬롬이 되어집니다. 평안이 되어집니다. 넘어지고 자빠지던 자가 예수님 믿는 믿음으로 서 있으니까 넘어지지 않고 자빠지지 않고 정말 평안이 무엇인지, 예수님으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보게 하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